명작이라고 하는 것.
90년대는 남자들의 의리를 있던 김보성 의리 하신 분들, 이것도 결국은 순정적인 애절한 사랑과 영혼이라는.
사랑과 영혼.
사랑과 전쟁은 알아요.
사랑과 영혼을 모른단 말이야? 그때 그 OST만 막 빌보드 차트에 막 And
아!
아, 반갑습니다.
날이 너무 춥습니다.
아, 추워요.
너무 추워. 날이 왜 추운가 봤더니 수능 끝났어.
여기
음?
수능 끝났죠.
수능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학력고사 시대 아니신가요?
근데 수능 있었나요, 그때?
아니야, 나 수능이야.
아, 수능 시대에서. 아, 그래요?
다행히 수능이야.
그래요.
창했을 때는 수능 끝나면 뭐 했어요?
그냥 뭐 영화 보고 그냥 재밌게.
아,
아니, 저희 때는 그 수험표 할인이 있어요.
그렇지.
수험표, 아, 혹시 아시죠?
우리도 있었어.
수험표, 아니 그래요? 아, 있었어요?
있었어요?
있지.
오. 그래요? 근데 어차피 짜장면도 10원이었잖아요.
<laughs> 아니, 짜장면 1,000원 할 때.
아, 1,000원.
1,000원.
<laughs>
<laughs> 와, 1,000원.
1,000원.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그럼 영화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한번 시대를 한번 쓱 한번 봅시다.
아, 영화 얘기, 영화 얘기 좋죠. 아,
명작이라고 하는 것들.
90년대는 내가 볼 때는 진짜 쏟아졌어요. 쏟아졌어.
음,
쏟아졌어.
그리고 그때는 홍콩 영화가 대세예요.
홍콩.
홍콩 영화.
홍콩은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죠.
영웅 본색.
아, 영웅본색.
아,
난리였죠, 난리.
그건가? 주윤발 씨가 성냥 꽂고 나오는.
맞아요.
아, 그죠?
성냥, 이거 하다가 많이 대고 코 찔리고 많이 했다.
아. <laughs>
그래서 아주 남자들의 의리를 있던,
영웅본색.
의리.
최고. 그때 당시만 해도 홍콩 배우 주윤발, 유덕화, 장국영, 여명 막 이런 분들이 막 난리였을 정도로 최고, 최고.
음,
남자들만의 정말 내 목숨을 걸고 친구를 위해서 이런.
의리. 음.
어,
그러니까 막 그때, 그러니까 지금 뭐 김보성 의리 하신 분들 다 그 영화 보고 했다잖아.
아니, 우리 때랑은 약간 그 남자 이미지가 많이 다른 것 같아가지고.
그거 보고, 그쵸.
아, 그렇죠.
우리 막 우리는 그런 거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좋았어요.
그때는 막 의리 막 사랑보다는 우정이다 막 이런 게 되게 많았지.
음.
오, 어때요? 사랑보다 우정인가요?
아니, 지금 무조건 사랑. <laughs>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도 너무 많아요. 접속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접속.
아, 접속 알아요.
예. 한석규, 전도연.
아, 전도연.
예. 그 이후에 뭐 편지, 약속. 약속 알아요?
약속?
박신양 씨가 교회에서 무릎 꿇고 전도연 씨를 위해서 막.
또 전도연이에요?
그때 전도연 씨가 정말 탑이었어요.
<laughs> 오. 그때 키워드는 약간 남자는 의리면 여자 쪽은 약간 그러면 사랑 쪽인가요?
저는 순정 사랑, 애절한 사랑.
아,
그 다음에 이제 헐리우드 영화로 가면 또 대작이 하나 튀어나와요. 타이타닉.
아, 타이타닉.
이때 나온 영화. 이것도 결국은 순정적인 애절한
그쵸.
근데
사랑이잖아요.
막 죽고 막,
진짜 약간 저는 타이타닉은 사람들이 다 타이타닉 막 이러니까 타이타닉은 좋은 영화구나.
아,
이제 그거 이제 세뇌당한 느낌? 어.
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간, 장소를 초월하는 사랑 이야기도 많았어요.
음.
뭐 동감이라든가 유지태 씨 나왔던
유지태 씨 지금 바질란테에서 형사로.
어?
아,
아, 그래요?
10월에라고 이정재 씨 나온 영화가 있는데 이거는 외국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를 할 정도로
이정재 씨.
오.
대단했던. 그 다음에 또 외국 영화 중에 또 10월을 시간을 초월한 영화가 사랑과 영혼이라는.
사랑과 영혼.
사랑과 전쟁은 알아요.
사랑과 영혼을 모른단 말이야? 이거 도자기 굽는 거.
그러니까. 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도자기 굽는 거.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뒤에 영혼이 와가지고 이렇게 영혼이었나?
뒤로. 나 갑자기 음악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친구의 음모로 죽는 거.
아.
친구가 킬러를 시켜서 죽이는.
야, 재밌겠다.
죽어서도 그런 사랑, 그 여자 지키기 위한. 그러니까 이러한 순정적인 게 있었죠.
음,
그때는 영화도 영화지만 그 안에 나오는 삽입곡 OST가 대박이었어요.
어.
OST.
그때 그 OST만 막 빌보드 차트에 막 순위가 올라가고 할 정도로 엄청났었죠.
어, 뭐 있어요?
타이타닉도 있잖아. 그 배에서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laughs>
어. 다른 거 하나 더 해봐요. <laughs> 잘하는데? 어.
또 없어, 또 없어.
다른 거, 다른 거.
<laughs> 보디가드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 보디가드는 알지.
보디가드.
케빈 코스트너.
어.
내가 케빈 코스트너 너무 좋아해서 맞아, 그거. 내 영어 이름도 케빈이야. And
아, 아, 엔다, 엔다.
어.
이 노래가 빌보드 차트 11주, 12주 1등을 계속 놓치지 않고 했었다.
음, 엔다가, 엔다가.
네, 엔다가 <laughs> 영화 잘 되면 거의 OST도 따라왔어요.
음,
아.
그때는 진짜 영화를 내가 예를 들면 뭐 썸 타는, 지금 썸 타는 여자를 보고 싶다.
음, 음, 아,
그럼 내가 가서 사야 돼. 뭐 미리 없으니까 가서 사서 2장 사. 그래서 가서 보러 가면서
<laughs>
와, 진짜 떨리긴 하겠다.
목요일날 뭐해? <laughs> 그럼 나하고 영화 볼래?
음,
이래가지고 싫어하면 <laughs> 차이는 거고, 좋다고 하면 이제 만약에 2시 반이다 하면 2시 딱 기다리고 이제 있다가.
어, 약, 약간 편지 같다. 그러니까 영화표가 하나의 편지 느낌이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고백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러한 내용이었다면 2000년대로 넘어가면 어때요?
음.